제가 오늘 퇴근하고 이거 도스 넣고 왔거든요. 자, 너무 잘 보여. 세상이 완전 나이스해. 제 시력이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0.56 정도래요. 근데 그 안경점이 시장에 있어가지고 간 김에 슬쩍 장 보고 왔지. 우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들 중에 하나인 오징어채랑 된장깻잎. 진짜 이거랑 제가 딸이고추 볶음을 진짜 환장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엄마네 갈 때마다 엄마가 무조건 딸이고추 해줌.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하니까 이걸 이렇게 드리니까 이렇게 비닐봉지 싸주시면서 12,000원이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와, 씨, 물가 진짜 많이 올랐다. 근데 어떻게 산다고 한 걸. 그래서 2만 원을 내밀었는데 마침 10,000원이 떨어졌어. 그러면서 주인분께서 왜 이렇게 많이 주셨냐면, 그래서 10,000원을 내고 몇천 원 거슬러 받았는데 둘 합해서 한 7, 8천 원 했던 것 같아. 그 다음에 진짜 제가 좋아하는, 다 좋아하는데 제가 진짜 몇 달 동안 찾아 헤매던 요 밀떡. 알지? 요거 반 자르면은, 반 자르고 튀겨서 양념 소스 바르면 떡꼬치잖아. 우리가 어렸을 때 먹었던 떡꼬치잖아. 자, 이 떡을 진짜 좋아해. 이거 하나하나 떼는 맛도 있거든. 근데 이게 근래에 진짜 없었어. 시장 갈 때마다 보는데. 근데 이거 반찬 사고 딱 오는데 이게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 하나 주세요 해가지고 2,500원. 옛날에 한 요거 두 배만 하는데 2,000원이었는데 너무 옛날스러웠죠? 아무튼 맛있게 쩝쩝. 아 뜨거워! 아씨. 잠깐. 저는 감이 잘 없거든요. 대중도 없고 그래서 대충 해볼게요. 좀 다진 마늘 슬쩍, 간장.
두 스푼만 넣어볼게요. 두 스푼. 설탕 대신에 이거 몇 스푼 넣어야 되지? 반 스푼? 그냥 고추장 너무 많은가? 덜었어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식초 두 스푼 넣을게요. 어우, 참고네. 근데 귀찮기도 해서 맞는데 그냥 이렇게 반절만 오이 해도 돼요. 채 썰어도 되고. 요거 한 방울 넣어볼게요. 내가 생각했던 비주얼은 아닌데. 별건 아니고 올영 세일 때 산 거 슬쩍 보여주려고. 이번 세일 때는 다 오늘의 드림으로 받았어요. 죽이던데? 지금 이거 받은 지 한 일주일 됐는데 이제 뜯어요. 우선 요거. 이게 좋다고 해서 장바구니에 넣어놨거든요? 근데 1+1이어가지고 세일했고 요번에 엄마네 가가지고 엄마 등 한번 밀어주려고. 엄마 기다려! 그 다음은 이 제품. 제가 패드를 무조건 써야 돼요. 이게 습관이 돼서 안 닦으면 찜찜해. 근데 제 최애 패드가 요거긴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얘 너무 충분히 좋아요. 완전 내 1등 패드인데 그럼에도 좀 한 번씩 흔들리는 거야. 너보다 더 좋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욕심? 다른 좋은 패드가 있으면 어떡하지? 해가지고 바람을 몇 번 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최근에 최종 바람까지 피고서는 이제 확정! 저의 1등 패드. 그러니까 패드를 진짜 여러 개 써봤는데 이게 너무 저는 과해, 너무 패드가 크거나 너무 막 그 앰플이 많이 들어있거나 너무 두껍거나 그런 건 오히려 부담스러워. 내가 이렇게만 써도 될까 싶어서 너무 부담스럽고 아깝고 그런데 얘는 적당한 크기에 적당한 느낌에 딱 적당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돌아왔습니다. 요것도 라인이 몇 개 있는데 저는 티트리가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요거, 이거 뭐라고 하지? 제모기? 제가 유일하게 미는 털은, 이렇게 미는 털은 이거 다리털이거든요? 다리털 밀 때 이게 제일 나이스해가지고 여러 번 구매했던 제품이에요. 요거 좋아요. 따로 막 거품 비누 안 묻혀도 되고, 제가 종아리를 레이저 제모했어요. 했는데도 진짜 그 주기가 엄청 길어진 거지 나긴 나요. 그리고 제가 제모하기 전에 발목에 문신을 해가지고 그 문신은 레이저가 안 되는데요. 그래가지고 거기 이제 무성하단 말이야. 왜 이렇게 지저분해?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그 다음은 요 크림. 제가 요거 스킨, 무슨 오일 스킨 쓰고 그 광고하실 때 요거랑 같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샘플을 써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 이게 이거 본품 이렇게 큰 것도 하나 줘가지고, 그러니까 200ml를 줘? 그래서 겟 했습니다.
숫자의 꽃맘 했어. 빨리 가.
저 부산 영상 거의 끝물이거든요. 마무리로 한 번만 보면 되는데 얘가 계속 이러고 있어요. 너무 떨려요, 저. 잘 나와?
어, 줌 언제 해?
이럴 때, 이럴 때. 이거 진짜 귀여워. 이거 그거 있어. 반찬.
그러니까 반찬인 거 안 나오냐고.
뭐라고 써?
아니, 마늘장.
저렇게 많이 먹을게요?
아니?
아, 초장이구나.
한 장 놓고 갈비짝에 있는 숨어져 있는 특수부위예요. 발골할 때만 나오는 거예요. 드실 줄 아시죠? 한 장 놓고 쌈처럼 싸서 드십니다. 상추 싸서 드시듯이 미나리를 살짝 놓고 요 소스로 해서 간을 좀 맞춥니다. 별로 안 짜요, 얘는. 이렇게 말아서 여기다 찍어서 드시면 돼요.
어.
이렇게 살짝 샤브샤브해서 고기랑 싸서 양념 소스. 아까 전에는 시원하게 드셨고 이제는 따뜻한 버전으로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준비해.
최고. 멋대로. 피곤해?
우리 약속 잡은 지가 언젠데. 차리 맛있어?
응, 빨리 먹어. 이거 좀 먹고 해. 먹고 해, 먹고.
응. 야, 영훈 이거 뜯어.
그냥 이 사람부터 먹어.
사진 보면. 맞아. 오뎅이 그래도 거기서 먹으면 따뜻하잖아. 따뜻할 때는 짠맛이 덜 느껴지잖아.
드실 거예요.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처음엔 그냥
달라고 얘기하세요. 덜 익혀드릴게요.
예, 근데 저희 사장님이 구워주는 게 제일 맛있어요.
응, 응.
집마다.
미쳤다.
먹어? 응. 인형이 결혼을 위하여.